매일, 매일 하는, 예, 우리 수행이지만은 그 유난히 또 잘 되는 날이 있잖아요. 예, 오늘 좀, 어, 좀 몸에 좀 봤는데 그 맨날 먹는, 먹는 약도 어떤 날은 되게 어, 효과가 좋은데 할 때가 있잖아요. 예. 정말 많은 수행자들이 왔다 갔고 라마크리슈나도 예, 오늘 올려드렸지만 되게, 예, 되게 인상적이었어요. 어렸을, 어렸을 때, 어렸을 때 전에 아주 예전에 봤죠. 예. 어, 봤을 때 되게 인상적인 분이었어요. 많은 영감도 주고 이렇게. 예. 약간 라마나 마하시하고 좀 달라요. 박티요가라고 칼리 여신한테 이렇게 헌신하는, 모든 걸 바치고 막, 예, 예, 마, 몸과 마음을 다 이렇게 진짜로 이렇게 헌신했더니 진짜 헌신하면 그분을 보니까 막 명상법을 몰라도 그냥 이렇게 깨어나 버려요. 예. <laughs> 그 라마나 마하시는 그냥 뭐 놀이하다가 시, 시체 놀이하다가 깨어나신 분이고 다 전생의 수행자들이죠. 이렇게 이게 전생이 없이는 말이 안 돼요. 이, 이 양반도 이런 박티요가 하기 전에도 혼자 그냥 삼매에 들어버려요. 어릴 때 아이들하고 놀다가 그 벵골의 시골에 <laughs> 아니, 천팔백 년도에 뭐, 뭐가 있겠습니까? 그냥 뭐 이렇게 우리 같으면 이제 비석치기나 하고 이렇게 노, 노는 거죠. 아이들 놀다가 그냥 깨어나 버려요. 그래서 어, 어, 어머니 아버지가 되게 두려워했죠. 그러니까 좀 뭐 귀신 들린 거 아닌가 두려워하기도 하고 되게 겁내하기도 하고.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어떤 사원에 보내줘서 그 사원에서 이렇게 담당을 하는데 계속 칼 여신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칼 여신한테 이렇게 한번 만나보고 싶다 막 이렇게 너무나 이렇게 간절히 하니까 그냥 깨어나져 버리고 에고를 다 내려놔 버리니까 그냥 신만 바라보니까 깨어나져 버리고 나중에 칼 여신을 보기도 하죠. 근데 이제 더 높은 차원의 수행자가 이렇게 그 어떤, 예, 지나가다가 한마디 해줘요. 그 칼리 여신 상마저도 너한테 보인다는 그 칼리 여신, 여신마저도 나타나면은 단호히 이렇게 베어버려라, 이렇게 제거해라. 그러면서 더 이제 깊은 상태였던 그 삼매에 들기도 하죠. 상에 집착하니까 아무래도 처음에 이렇게 박티요가를 해놔가지고 <laughs> 그래도 다 체험하더라고요. 그, 그 양반이 워낙 몰입력이, 몰입력이 강하기 때문에 수학, 뭐 수행자, 에, 수행한다는 것은 뭐, 뭐, 뭐 무학, 어, 전혀 뭐 배, 글, 글도 자기 이름도 에, 영원히 못 썼냐 그런 건 아니지만은 자기 이름도 예, 쓸지도 모르고 이렇게 <laughs> 천진했던 양반인데, 예.
재밌죠? 그런 수행자도 있고. 일, 그, 뭐야, 우주가 많은 수행자들을 보냅니다. <laughs> 여러분 알게 모르게 이렇게 일, 일, 우리 인류사에 왔다 가신 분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그런 분들 하나씩 찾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발굴해서 소개해 드리는 거죠. 여러분 너무 일상이 바쁘시니까 너무 막 두꺼운 책들 보기 힘드니까 정보를 좀 그 간추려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시기 좋게 또 핵심 내용들만, 그분한테 배울 점들만. 물론 시간 여유가 있어가지고 전기라든가 그분의 어록이라든가 다 찾아보면 좋겠지만은 뭐, 예, 워낙 많은 수행자가 있고 워낙 많은 예, <laughs> 예, 그분들이 남겨놓으신 워낙 많은 책들이 있기 때문에 다 보고 간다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. 저도 보는 데까지만 보는 거지.